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세계 증시와 코스피 예, 차트 주봉으로 현황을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와 그렇죠. 캔들 차트 주봉 사용하겠습니다. 다우지수 일목균형표 주봉입니다. 주봉을 보면 빗금친 구름대가 있죠. 빗금친 구름대 상승하고 있고 빨간색 기준선 위에 검정색 전환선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상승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승세인데 조정이 들어온 거죠. 지금 캔들이 전환선 위아래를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지금 기준선 딛고 지금 캔들이 전환선에 올라섰어요. 올라섰고 하늘색 후행스팬 보면 저항, 저점이 지금 올라가면서 예, 상승 시도를 할 수 있다. 여건이 마련됐습니다. 물론 고점을 돌파해야 되겠지만 여전히 지금 상승 중 조정으로 상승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캔들 차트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이 빨간색이 주봉, 어, 이십 주선입니다. 이십 주선 이에 지금 오 주선이 그렇죠. 횡보를 하고 있는데, 어, 볼린저 밴드 줄어들면서 지금 상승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스토캐스틱도 단기 중기가 골든 크로스 만들면서 지금 단기가 과열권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으니까 이 다우지수도 지금 상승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상승 준비. 나스닥은 지금 나스닥 예, 일목균형표 주봉 보면 나스닥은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위에서 완벽하게 상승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캔들도 지금 그렇죠. 엄청난 불기둥을 뿜고 있습니다. 나스닥은 뭐 완벽한 상승세입니다. 어, 캔들 차트 주봉 보면 이십 주선이 상승하는 가운데 오 주선이 이십 주선을 닿지도 않고 지금 올라갔어요. 근데 문제는 그렇죠. 한 번, 두 번, 지금 세 번째 상승이라는 게 좀 문제이긴 합니다. 어, 문제라면 문제예요. 그게 지금 그리고, 어, 세 번째 상승 중에서도 한 그렇죠. 삼분의 일 이상은 지금 진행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몇 주 상승이 더 진행이 되겠지만 이만큼 이상 그렇죠. 지금 한 삼 주 정도 상승한 것 같은데 저 앞으로도 뭐 상승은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길이상으로 보면. 근데 그렇죠. 어, 조금 상승이 세 번째니까, 어, 근데 주봉이라서, 어, 주의할 시간은 많습니다. 앞으로 좀 주의는 해야 되는데 나스닥은 잘 상승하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보겠습니다. 에스앤피도 그렇죠. 다우보다는 나스닥에 가깝습니다. 지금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위에서 상승하면서 캔들도 그 위에 있잖아요. 나스닥과 거의 동행한다고 보면 되고요.
뉴욕 지수는 종합지수입니다. 뉴욕 지수는 지금 다우랑 비슷하게 놀고 있습니다. 다우랑 비슷하게 놀고 있고, 지금 그래도 뉴욕 지수도 어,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세고, 물론 고점도 돌파되어 있는 상태고, 지금 전환선을 한 번 깨고 두 번 깼는데 지금 전환선을 두 번이나 때렸는데도 안 깨졌어요. 지금 그래서 할 수 없이 상승하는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그렇죠. 에, 뉴욕 지수도 지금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 시도를 하고 있다. 그렇지만 아직 고점은 못 깬 상태거든요. 그래서 상승 시도 뭐 이 정도로 보겠습니다. 그렇죠. 이 캔들 차트 주봉을 보면 그렇죠. 이게 stochastic 자체도 지금 어, 데드 크로스 두 개가 데드 크로스 났다가 더 이상 이제 저 상승 하락의 힘이 없는 거죠. 그래서 상승으로 지금 골든 크로스 만들면서 전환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 어, 볼린저 밴드가 줄어들면서 변동성은 좀 줄어듭니다. 어, 줄어드는데 볼린저 밴드 다 줄고 나면 늘어나면서 이제 방향을 정할 텐데, 지금으로서는 윗방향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위로 방향을 틀 것 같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지금 그렇죠. 어, 어떻게 보면 나스닥보다 세 보이질 않아요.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위에 있긴 한데 저 캔들이 지금 음봉이 자꾸 섞여 있고 그렇게 나스닥보다 세 보이진 않습니다. 아, 그리고 그렇죠. 한번 주봉을 볼까요? 예, 캔들 차트 주봉을 보면 음, 이십 주선 위에 오 주선 있고 똑같습니다. 파동은 똑같은데 예, 이번에 엔비디아 조정 때문인지 음봉이 좀 섞이면서 약간 그렇죠. 어, stochastic 자체도 지금 거의 과열권을 벗어날 뻔했어요. 다시 한번 올라오긴 했는데 어쨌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나스닥보다는 깔끔하진 않지만 어쨌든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어, 나스닥, S&P 오백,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까지는 예, 일 등주가 되겠습니다. 일 등주. 그 다음에 다우 뉴욕은 아직 상승을 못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예, 세계 꼴찌 주식이죠. 중국 상해 지수입니다. 중국 상해 지수는 지금 대체로 보면 까만색 전환선, 그러니까 이 구름대가 지금 하락하고 있어요. 대체로 보면 그 아래에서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아래에서 하락하는데, 하락하는 종종 구름대까지 반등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구름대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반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전히 중국 상해 지수는 예, 하락세라고 봐야 돼요. 물론 저점을 깨, 깨면 더 한 번 더 하락하겠지만 지금은 하락세라고 봐야 되고, 저 주봉, 어, 그렇죠. 캔들 차트 주봉을 봐도 지금 이백 주선이 아래에서 이평선들이, 장기 이평선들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 이십, 빨간색 이십 주선이 상승으로 턴하려고 하고 있지만 이미 또 오 주선이 데드 크로스 만들었거든요. 까만색 오 주선이. 그리고 stochastic 자체도 지금 다 데드 크로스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볼린저 밴드 하단에 걸려 있기 때문에, 어, 하락은 멈췄지만 이게, 어, 그렇죠. 아직은 하락세로 봐야 돼요. 이게 뭐 이십 주선 위로 다시 올라가면 그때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중국 상해 지수는 꼴찌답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홍콩 항생이 꼴찌에서 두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꼴찌 주식이죠. 예, 요새는 중국하고 가까우면 꼴찌입니다. 지금 보면은 그렇죠. 지금 빗금친 구름대 하락하고 있잖아요. 그 아래에서 지금, 어, 까만색 전환선이 대체로 빨간색 기준선 아래에 있습니다. 아래에 있고 지금 이번에도 한번 구름대 돌파하려고 시도했지만 실패했어요. 실패해가지고 다시 하락하고 있고, 그렇죠. 이게 구름대를 벗어나야 지금, 음, 상승으로 전환할 텐데 아직까지는 하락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상해보다는 강하지만, 어, 그렇죠. 꼴찌 주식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니케이입니다. 니케이는 그렇죠. 니케이는 한 이 등 정도 됩니다. 그래도 이 등 정도 되고 상당히 상승세가 이, 있습니다. 셉니다. 어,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위에서 상승하고 있고 조정이 좀 간간히 나와요. 조정이 이번에도 조정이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왔어요. 지금 빗금친 구름대는 상승하고 있고 조정이 많이 나와요. 조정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는 그래도 상당히 뭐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지만 약 매도세도 만만치 않다 이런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 빨간색, 그렇죠. 이십 주선 위에서 그래도 지금 오 주선이 에, 이번에도 살짝 이탈은 했어요. 그래도, 어, 이탈했다가 빨리 잽싸게 이제, 그렇죠. 상승으로 복귀해서 지금 볼린저 밴드 줄어드는 가운데 캔들이 볼린저 밴드 이탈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볼린저 밴드 늘어나면서 지난번과 비슷한 양상에, 그렇죠. 접힐 수는 있어요. 밑으로 접힐 수는 있는데, 근데 이번에 세계 증시들이 지금 상당히 그 거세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안 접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난번은 이십, 그렇죠. 이십 주선까지 한번 다시 조정을 줬는데 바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충분히 조정을 받은 것 같아요. 벌써 스토캐스틱도 과열권에 들어가 있고 단기, 중기, 예, 장기도 거의 골든크로스 일보 직전이거든요. 그래서 니케이도 예, 이 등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만인데, 대만이 대만이 일 등주에 속하는데 일 등주 중에서도 특중, 특등주가 아닌가 싶기도 해요. 거의 조정을 안 받습니다. 대만이, 그렇죠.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위에서 예, 상승하고 있는데, 어, 그렇죠. 이번에 나스닥이 잠깐 주춤됐는데도 주춤을 안 됐어요. 특등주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그렇죠. 이번에 거의 전환선 한 번 딛고 그냥 바로 쏴버렸거든요. 그래서 전환의 상, 저, 대만의 상승세는 거세다. 스토캐스틱을 보면, 그렇죠. 대만은 지금 두 번째 파동밖에 안 돼요. 어, 나스닥은 벌써 두, 두 번 조정했는데 대만은 한 번밖에 조정 안 했어요. 그래서 지금 대만 증시를 보면, 그렇죠. 한 번 상승했고 두 번째 상승인데, 예, 대만 증시도 다소 보면 이게 두 번째에 세 번째 상승쯤 됩니까? 한 번 더 대만이, 그렇죠. 특등주긴 한데 조정이 나올 때도 됐다. 대만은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 그거야 모르죠. 근데 아무튼 대만이 접을 때는 된 것 같다. 특등주. 베트남 증시 보겠습니다. 베트남 증시는 그렇죠. 삼 등주 정도 되는 거예요. 삼 등주. 삼 등주라고 하긴 좀 그런데 사 등주라고 할까요? 그렇죠. 베트남은 사 등주라고 하겠습니다. 우리랑 비슷합니다. 지금 어, 그렇죠. 상승, 팬데믹 때 상승한 다음에 반등을 시도했는데 반등에 계속, 그렇죠. 주저앉으면서, 그렇죠. 박스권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보단 좀 못한 것 같네요. 박스권 돌파를 못하고 있어요. 베트남은. 그렇죠. 지금 파동 에너지도 보면 박스권 돌파를 못해가지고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에 갇혀 있는데 볼린저 밴드 축소되고 있으니까, 그렇죠. 얘가 우리 증시를 따라서 반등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꼭 우리랑 비슷하게 움직이는 걸로 봐서 대마, 베트남은 어, 코스피가 상단을 돌파했으니까 어, 상단을 돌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토캐스틱도 되돌렸어요. 그러면 인도 증시 보겠습니다. 인도 증시도 예, 적어도 이 등주는 됩니다. 이 등주. 이 등주는 되고 지금 거의 일 등주에 가까운데 아무튼 까만색 전환선이 예, 빨간색 기준선 위에서 예, 잘 상승하고 있습니다. 일 등주라고 해야 되겠네요. 일 등주. 일 등주고 잘 상승을 하고 있고 지금 어, 그렇죠. 근데 몇 번 쉬는 게 좀 몇 번을 쉬었는지 모르겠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을 쉬었습니다. 어, 이건 좀 약간 특이합니다. 어, 캔들 차트 볼게요. 캔들 차트 보니까 그렇죠. 이 인도 증시가 이십 주선을 자주 만나네요. 보니까 어, 그렇죠. 팬데믹, 팬데믹 고점이 어딘지도 모를 정도로 대만 증시는 팬데믹 하락이 없네요. 아, 이, 대만이 아니고 인도네요. 인도는 보니까 이게 팬데믹 고점일 것 같은데 그때 이십 주선 살짝 이탈했다가 그 다음에 바로 올라와가지고 이십 주선 이탈 없이 그냥 계속 이십 주선 딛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예, 팬데믹 고점을, 예, 안 만든 좀 거의 좀 몇 안 되는 나라가 아닌가 싶어요. 우리나라 같으면 그냥 완전히 폭락을 해버렸는데 인도 증시가 그렇죠, 일 등주에 속하네요. 그래서 인도 증시도 잘 상승하고 있고, 브라질 보겠습니다. 브라질은 그렇죠. 팬데믹 때 제대로 이제 제대로 조정이 나온 건 아니, 제대로 조정이 나왔네요. 제대로 조정이 나와서 여기가 팬, 팬데믹 전에 많이 상승했었어요. 팬데믹 전에 많이 상승했다가 팬데믹 때 별로 상승 못하고 팬데믹 후에 조정이 많이 나와서 별로 상승을 지금 못하고 있는 주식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어떻게 보면 그렇죠. 팬데믹의 고점에서, 어, 우리 증시보단 나아요. 근데 아무튼 팬데믹의 고점에, 에, 도, 고점 돌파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브라질은 한 삼 등 정도 되겠네요. 삼 등. 삼 등 정도 되고, 캔들 차트 보면 그렇죠. 이게 제대로 상승하려면 이십 주선을 이탈을 해서 바로 상승한 다음에 이십 주선을 이탈하자마자 가든지 아니면 이십 주선을 이탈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거는 이십 주선을 크게 이탈했어요. 크게 이탈했기 때문에 브라질 증시는 제대로 상승을 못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상승을 못하고 있다. 삼 등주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유럽을 보겠습니다. 호주를 유럽으로 치겠습니다. 호주도 마찬가지예요. 호주도 지금 이천이십 년이 팬데믹, 예, 그 팬데믹 그 쇼크일 거예요. 팬데믹 때 하락해서 반등한 다음에, 어, 그렇죠. 그 전에 좀 많이 상승한 면도 있는데 아무튼 반등한 다음에 반락하고 제대로 아무튼 반락은 크게 안 했는데 제대로 상승을 못하고 있어요. 이제 뭐 고점 근처에서 막 머물고 있는데 어쨌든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이 있긴 하지만 음봉이 많아요. 음봉이 많아서 상승 시도를 제대로 못하고 있다. 호주도 삼 등 정도. 그래서 지금, 어, 캔들 차트 주봉을 보면 이게 이십 주선, 그렇죠. 이십 주선을 이제 돌파한 지 올해 돌파를 하긴 했어요. 올해 돌파해서, 어, 고점은 돌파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고점은 돌파했는데 아직까지 이륙을 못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이륙을 못하고 있는데 아마 이 호주 주식도 이 세계적인 그렇죠. 증시 활황세에 힘입어서 조만간 이륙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 준비 단계에 있다. 뭐 이 정도 볼린저 밴드 축소되고 떠나질 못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상태로 계속 옆으로 기어갈 수도 있습니다. 일단 이륙을 해야 되는데 이륙을 못하고 있는 게 특징이네요. 파동이 약해요.
다음에 영국 지수를 보겠습니다. 영국은 그렇죠. 팬데믹, 이게 팬데믹 하락이고, 그렇죠. 팬데믹 때 그렇죠. 상승을 했는데 하락이 별로 없었어요. 하락도 없고, 어, 별로 그 팬데믹 이후에 하락도 없었고 반등도 그렇게 세지 않고, 그래서 지금 약간 그렇죠. 상승을 하고 있지만, 어, 검정색 기준선이, 검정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위에서 상승을 하고 있지만 전환선 밑으로 지금 캔들이 내려와서, 예, 조정을 또 보이는 그 비교적 활발하지 못한 주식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그렇죠. 삼 등 정도 될 것 같네요. 이 등은 근데 이 등은 뭔가요? 이 등이 니케이인데 니케이류는 아니죠. 그래서 영국 증시 그 캔들 차트 주봉을 보면 이십 주선 위에서 이렇게 강하게 반등을 해줘야 되는데, 어, 강하게 반등을 하지 못해요. 강하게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이십 주선이 완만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지금 게다가 스토캐스틱이 주봉상 모두 다 데드 크로스 나면서 지금 조정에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게 상승으로 복귀하기에는 시간이 좀 걸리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오, 오 주선이 십, 십 주선을 이탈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독일은 뭐 이 등 정도 된다고 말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독일 증시, 유럽 증시가 그렇게 활발하진 않은데 그 중에서도 활발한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팬데믹 전에 독일 증시는 많이 상승했었고 팬데믹 때 하락은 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래서 팬데믹 때, 어, 상승했고 반락도 있었습니다. 반락도 있었고, 그리고 팬데믹 고점은 이미 돌파했어요. 이미 돌파했는데 그렇죠. 상승 운동이 뭐 한국보단 낫지만 그렇게 세질 않아서 그렇죠. 그래도 얘도 고점을 돌파해서 팬데믹 이후로 비슷한 양상이에요. 두 번째, 두 번째 정도 상승하고 있는데 이거는 뭐 거의 비슷합니다. 우리도 두 번째 정도 상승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고점은 이미 돌파했고 지금 조정이 나왔는데, 조정이 나왔는데 볼린저 밴드 줄면서, 그렇죠. 볼린저 밴드 줄면서 지금 조정을, 예, 그렇죠. 줄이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주가 변동성을 줄이고 있으니까 이게 조정이 완료가 되면 상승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은 조정 중입니다. 지금은 상승이라고 말하기 힘들어요. 볼린저 밴드를 그렇죠. 어, 위로 확장시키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그래서 유럽 증시는 지금 독일은 이 등으로 쳐주긴 할 텐데 지금 계속 조정 중이네요. 호주, 영국, 독일 뭐 이렇게. 유로스톡스 오십도 보니까 그렇죠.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위에서, 예, 상승하고는 있긴 해요. 상승하고 있긴 한데 지금, 어, 캔들이 전환선을 깼는데 한 번 깨고 두 번 깨고 계속 지금 전환선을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뭐 기준선에 닿지는 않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그렇죠. 상승세에 복귀하는 게 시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 어, 그렇죠. 어, 캔들 차트 주봉을 보면 지금 볼린저 밴드가 줄고 있긴 해요. 줄고 있어서 변동성을 줄이고 있긴 한데 지금 파동 에너지도 모두 데드 크로스 난 상태고, 어, 파동 에너지 자체가 반등을 하면서 그렇죠. 과열권으로 들어오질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장기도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나면서 지금 그렇죠. 어, 과열권에서 이탈하는 분위기거든요. 그러면 상당히 조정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은 전반적으로, 어, 분위기가 좋지 않다. 어, 유럽에서 제일 꼴찌가 이제 프랑스 까크죠. 최근에 프랑스 까크가 기준선을 이탈했어요. 어, 프랑스도 까만색 기준선이 빨간색, 아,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위에서 상승을 하고 있지만 지금 쌍봉을 만들었어요. 전환선에서 쌍봉을 만들고, 어, 쌍봉 만드는 거는 참 그렇죠. 쌍봉을 만들고 기준선까지 깼어요. 지금 이렇게 되면 구름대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프랑스 까크는 예, 그렇죠. 이 조정세에서 벗어나는 게 하세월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국 한번 볼까요? 한국 증시 이제 일목균형표 주봉 차트입니다. 지금 한국 증시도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위에 있으려고는 해요. 있긴 해요. 있긴 한데 거의 상승은 아니고 그냥 횡보입니다. 횡보고, 아, 이건 지금 달러 차트네요. 달러 차트다 보니까 더욱, 더욱 안 좋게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달러 차트는 이걸 보고 매매하는 건 아니니까 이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어쨌든 그래도 달러 차트가 지금 고점을 돌파했어요. 그래서 베트남이랑 비슷한 수준, 예, 한국은 한 사 등주 정도 되는데, 그렇죠. 사 등주 정도 되는데, 그렇죠. 팬데믹 고점 아래에 있는 주식이잖아요. 이런 주식이 드물어요. 세계에서도. 어, 베트남이랑 비슷한 주식인데, 일단은 달러 차트도 고점을 돌파했습니다. 고점도 돌파했고, 지금 보면 캔들 차트 주봉을 보면 지금 계속 이십 주선에서 이십 주선이 횡보하면서 그 아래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데, 아직 이백 주선 아래에 있긴 하네요. 어, 그래도 지금 그렇죠. 스토캐스틱이 지금 모두 골든크로스 만들고 과열권으로 진입했습니다. 그래서 상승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등주긴 한데, 그래서 지금 출발하면, 어, 늦게 출발했으니까 좀 빨리 올라가면 팬데믹 고점은 이, 이거를 탈환을 해야 될 텐데요. 이거, 이걸 탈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국 차트는 그렇죠. 원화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원화 차트로 보면 달러 차트보다는 좀 낫습니다. 지금 까만색 기준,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위에서 상승하고 있고, 이미 사실 고점은 돌파했어요. 한번 돌파했고 지금 이번에 두 번째 돌파했거든요. 그래서 상승세로 진입 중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토캐스틱을 보면 지금 원화 차트에서 보면 지금 모든 게 정배열로 되어 있고, 지금 이십 주선, 그렇죠. 빨간색이 이십 주선인데 이십 주선 위에서 오 주선이 지금 파동을 아주 예쁘게 만들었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이백 주선, 이백 주선을 이미 돌파해서 이백 주선 위에서 또 파동을 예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물리 시간에 파동의 중첩이라는 게 있죠. 파동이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겹치게 되면, 어, 그렇죠. 파동의 에너지가 세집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그 코스피의 오 주선 까만색이 십, 십 주선은 아니에요. 이십 주선 위, 이백 주선 위, 아무튼 십 주선 위까지 강력하게 지금 그 위에서, 예, 그렇죠. 중첩이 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한번 일을 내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일이라는 건 뭐 별거 없습니다. 이거 다른 나라는 다 이미 돌파해 놨는데 우리도 이거를, 예, 돌파를 해야 되는데 조금 빠르게 돌파를 했으면 하는 게 이제 바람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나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이렇습니다. 나스닥, S&P 오백, 그 다음에 대만. 대만이, 예, 강한 주식이고 일 등 주식이고, 그 다음에 그렇죠. 인도까지 강한 주식이네. 인도까지 강한 주식이 되겠고, 어, 잘 봐야 됩니다. 나중에 하락, 하락장에 들어설 때 이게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일본. 일본이 그 다음에 이 등주 정도 되겠네요. 이 등주 정도 되고, 나머지 이제 유럽이나 브라질은 이제 삼 등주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얘네들은 그렇죠. 고점은 돌파했지만 상승을 크게 잘 하지 못하고 어기적되는 애들. 특히 유럽 증시는 최근에 조정에 들어가 가지고 헤어날 줄 모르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것들이 순서가 이제 뒤집히거나 아니면 일 등으로 달려간 애들이 꺾이거나 그러면 이제 조정의 신호니까 그거를 활용해서, 예, 그렇죠. 대세 판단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예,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